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오래 기다리셨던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 한 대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기다리셨던 아우디사의 가장 하이 클래스 차량인 아우디 뉴 에이팔 콰트로 등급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아우디 에이팔 차량이라고 하면 아우디 중에 가장 하이 클래스인 차량이고요. 거기에 디자인 이쁘고 옵션 좋고 승차감까지 좋은 이 완벽함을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할 필요 하나 없고 저희 효자카에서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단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일억 사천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금액 천팔백육십만 원, 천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에이팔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아우디 뉴 에이팔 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 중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검은 색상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 아우디사의 가장 하이 클래스인 차량답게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옆으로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좋은 만큼 열발 엘이디 상향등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비상등도 엘이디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정말 아우디 차량답게 너무 큼지막한 크롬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그릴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라이트 워셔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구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정말 고급 차량만 적용이 되는 soft closing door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옆으로 지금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비상등도 엘이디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그 아래쪽은 머스런 듀얼 머플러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전동 트렁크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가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오염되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트렁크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아우디사의 에이팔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금액도 정말 저렴하지만 실외관 관리 상태도 너무 최고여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양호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시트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이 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역시 휘발유 엔진을 탑재한 만큼 차량 실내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정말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이만 육백이십팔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핸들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들과 그 우측에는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 음성 인식 버튼, 음량 조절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핸들 열선 옵션과 그 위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 위쪽에는 paddle shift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지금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 아우디 차량만의 장점이죠. 버튼 하나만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전동으로 들어가는 내비게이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버튼 하나만 다시 눌러주게 돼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과 멋스러운 아날로그 시계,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전동 리어 커튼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운전석 열선 시트와 조수석 열선 시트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 각종 오디오 버튼들과 순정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 아우디 팔에만 적용이 되는 전자식 망치 기어봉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오토 홀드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의 큰 장점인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요. 고급 차량만 적용이 되는 스피커도 보스 스피커로 적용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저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버튼 하나 눌러주게 되면 전동 뒷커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버튼 하나 눌러주게 되면 전동 리어 커튼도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 지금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뒷좌석 삼 단 송풍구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지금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천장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과 같이 역시 휘발유 엔진을 탑재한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에이팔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뉴 에이팔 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말이 필요 없는 이 차량을 전국 최저가로 저희 효자카에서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 무려 일억 사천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금액 천팔백육십만 원, 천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아우디사의 에이팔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